영어회화 마스터 천 플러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영어 회화 마스터 저자 오영일입니다. 이번에는 여행편으로 찾아왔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심부 시작해 볼게요. 자, 오늘 중심부 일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행기표를 예약하다. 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Book a flight. Book a flight. 자, 그러면 어, 우선은 today expression 한번 보도록 할게요. Book a flight, 비행기표를 예약하다. 맞아요. 이 book이라는 게 처음 들었을 때는 책으로만 알고 있더라고요. 저도 그랬거든요. 근데 명사로 책으로 쓰지만 이걸 동사로 쓴다면 예약하다가 돼요. 그렇다면 정말 다양하게 쓸 수 있죠. Book a flight, 비행기를 예약하다 말고도 book a room, 방을 예약하다. Book a seat, 자리를 예약하다도 된답니다. 괜찮죠? 이렇게 만드니까. 그래서 book이라는 동사를 활용해서 예약하다 말을 많이 만들어 보세요. 뭔가를 예약하다. 알겠죠? 자, 그러면 내려가 볼게요. 음, 밑에 내려가서 해외에 가다. 해외에 가다. <laughs> 네, 한국말이 더 어렵네요. Go abroad. 그리고 칠 번에 영어로 말하다. Speak English. Speak English. 네, 마지막으로 인터넷을 사용하다. Use the internet. Use the internet. 발음이 the가 아니고 use the internet. 네, the로만 하면 되죠. 이런 것들이 대표적으로 뭐가 있을까? 모험이 올 텐데요. 우리가 the end라고 그러지 않고 the end라고 그러죠. The war. <laughs> 이상하죠. The war. 네. 어, 재밌네요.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시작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합 한번 해볼까요? 네, 이 책 가장 큰 메리트는 역시 결합이죠. I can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할 수 있어. I will. 나는 할 거야. I won't. 하지 않을 거야. 이 발음 어렵더라고요. 같이 해볼까요? I won't. I won't. 네, 좋아요. 자, let's는 let us의 줄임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하자도 되죠. 자, 뭐뭐 하자. Let us. 줄여서 let's. 그리고 하지마. Don't. 자, 그러면 결합해 볼게요. 시작부와 중심부를 자, 바로 위에 좌측 상단에 결합하겠습니다. 나는 비행기표를 예약할 수 있어. 난 비행기표 예약할 수 있어. 어떻게 할 수 있죠? I can book a flight. I can book a flight. 난 영어로 말할 수 있어. 자, 칠 번에 있습니다.
I can speak English. I can speak English. 오, 그러면 이번에 I will로 한번 가볼까요? 나는 선물 살 수 있어. 바로 옆에 있습니다. I will buy a present. I will buy a present. 네. 자, 내려가 볼까요? 네, I won't로 가겠습니다. 하지 않을 거야. I won't. 나는 돈을 쓰지 않을 거야. 팔 번. 자, 그러면 I won't spend money. I won't spend money. 우리 꾸밈부 한번 붙여볼까요? 음, today가 있네요. 그쵸? Today. 나는 오늘 돈 안 쓸 거야. 난 오늘 돈 안 쓸 거야. 그러면 I won't spend money today. I won't spend money today. 간단하죠? 네, 그렇게 붙이면 돼요. 뭐 어렵지 않습니다. 이게 뭐 주어니 목적어니 명사니 이런 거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붙이면 됩니다. <laughs> 네. 자, 이번 let's로 한번 가볼까요? Let's 뭐뭐 하자. 우리 햄버거 먹자. 그러면 let's eat burgers. Let's eat burgers. 우리 공항에서 햄버거 먹자. 자, 공항에서 우측에 있습니다. At the airport. 자, 그러면 let's eat burgers at the airport. Let's eat burgers at the airport. 빨리 할 필요 없어요. 천천히 해도 돼요. 정확하게 하는 게 중요하고요. 나중에 어느 정도 하다 보면 요령이 생겨서 감정까지 이입이 될 거예요. 근데 지금은 또 그렇게 빨리 할 필요 없습니다. Don't로 한번 가볼까요? 음, 뭐 하지 마. <laughs> 네. 뭐 할까요? 음, 이거 해볼게요. 음, 인터넷 사용하지 마. 자, 십 번에 있습니다. 그러면 don't use the internet. Don't use the internet. 자, 좀 더 붙여볼게요. 자, 지금부터, 이제부터 인터넷 사용하지 마. 자, from now on이 맨 끝에 있어요. 정답은 don't use the internet from now on. Don't use the internet from now on. 재밌죠? <laughs> 네. From now on을요, 앞으로 땡겨도 솔직히 괜찮아요. From now on, don't use the internet. 이렇게 꾸밈부가 앞으로도 갈 수 있답니다. 제가 이 책을 만들 때 가장 포인트는 그거였어요. 내가 직접 문장을 만들고 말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얼마나 기분이 좋을까. 음, 그죠? 그래서 앞으로도 많이 만들어 볼 거예요. 저랑 같이. 어, 제 강의 듣기 끝나고 speaking 훈련 있으니까 크게 큰 소리 내어서 따라 하시고 또 다음 시간에 저랑 또 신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뵐게요. 수고하셨습니다.